우리 기도로 서밋 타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 나에게 복음사랑, 영혼사랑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구원의 감사가 회복되고 찬양을 회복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고 현장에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볼 수 있는 영안을 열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삼월 십일 기도수첩 제목은 선교는 영혼사랑이다입니다. 오늘 말씀 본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 사 절, 오 절, 육 절, 십삼 절 같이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사 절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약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그리고 십삼 절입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네. 오늘, 어, 구원의 감사를 회복하고, 어, 정말 영혼을 사랑할 수 있는, 어, 하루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서론입니다. 영혼 사랑이 없는데 세계복음화는 불가능합니다. 영혼 사랑이 있어야 선교가 일어납니다. 자, 어, 내 주변에 한 영혼을 사랑할 수 없으면, 어, 전 세계도 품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 내 옆에 있는 친구가 이해되지 않는데 그 친구를 사랑할 수 없으면 전 세계의 영혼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의 세계복음화는 우리 반에서 만나게 될 친구들이고 선생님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다민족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세계복음화의 시간표입니다. 요셉, 다니엘과 세 친구, 바울이 이삼칠 오천 종족 현장에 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그 현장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길은 영혼을 사랑하는 선교입니다. 지금까지 강대국은 전쟁을 일으키고 약소국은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이스라엘은 여기에 심부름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길이 있어요. 그 길은 구원의 감사 속에서 나오는 어, 복음을 통한 행복이고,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내가 품으려고 하지 않았는데 그 영혼이 긍휼히 여겨지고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마음입니다. 거기서부터 전도와 선교가 시작이 됩니다.
지금까지 강대국은 전쟁을 일으키고 약소국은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왜 강대국이 전쟁을 일으킬까요? 정복하지 않으면 불안한 거예요. 뺏길까 봐 불안한 거예요. 어, 공부 열심히 하는 친구들, 어, 복음 속에서 복음의 동기를 가지고 학업을 하는 친구들은 어, 지금은 티가 나지 않지만 나중에는 결과는 어마어마하게 다릅니다. 영적 서밋을 통해 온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은 반드시 시대의 재앙 맞고 세계를 살립니다. 하지만 나의 열심으로, 나의 동기로 공부한 그 학업의 결과는요, 사단의 것에 쓰임받고 사단의 종노릇을 하게 됩니다. 불신자의 심부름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복음을 누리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서 공부하고 무엇도 하고 무엇도 하는 친구가 가는 곳마다 요셉처럼 어, 요셉 때문에 보디발의 밭이 축복받았던 것처럼 그 렘넌트가 가는 곳곳에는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고 천군 천사가 동원됩니다. 그렇지만 세상 것에 흔들리고 이거에 흔들리고 저거에 흔들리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사단이 따라다녀요. 사단이 계속 속인다니까요. 나의 연약한 점을 파고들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누리지 못하게 하고 기도하지 못하게 영안을 가리고 내가 육신적인 어떤 것을 위해 하잖아요. 반드시 영적으로 어마어마한 손해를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하는 모든 것이 오직 복음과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하는 동기만 바꿔준다면 그것이 모든 응답의 시작입니다. 이스라엘은 여기에 심부름하고 있었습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이 불신자가 만들어 놓은 그 문화 속에 심부름하고 있지 않은지 어, 점검을 해봐야겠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전 세계 중독자들, 동성애자들에게 영적 문제가 왔는데도 도움받을 곳이 없습니다. 중독자는 어, 뇌에 각인이 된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우상숭배, 동성애를 왜 하면 안 될까요? 반드시 영적 문제와 재앙을 가져다 줍니다. 왜 내가 학업 중심의 삶을 살면 안 될까요? 반드시 정신 문제하고 영적 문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 사모하고 하나님 예배할 때 어때요? 정신 문제 옵니까? 절대 안 오죠. 너무 평안하고 행복하고 기쁩니다. 근데 내가 다른 어떤 것을 붙잡고 있는다. 반드시 정신적으로 고통이 오고요. 반드시 그 정신 고통이 육신적인 힘도 앗아갑니다. 그렇게 그게 미래 문제, 후대 문제까지 되물림되죠.
반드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그 어떤 것을 위해 쫓아가려고 하는 내, 내 속에 동기가 있다. 바로 그리스도로 우선순위를 바꾸는 것이다. 그러면 일단 내 영혼이 살아나요. 우리가 현장을 살리기 전에 내 영혼을 먼저 살려야 돼요. 근데 그래서 영적 문제가 왔는데도 도움받을 것이 없어요. 왜냐? 복음의 능력을 잘 누리지 못하면, 하나님 자녀가 복음의 능력을 누리지 못하면 이 능력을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증거할 수 없어요. 왜냐? 내 영혼이 아직 살아나지 않았는데 이 사랑을 증거할 수도 없겠죠. 그래서 병든 자들도 엄청 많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현장에 가는데 복음 아는 친구의 비율이 얼마나 될까요? 복음 모르는 사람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겠죠. 자, 힐링하우스를 만들어 치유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왜 영혼 사랑이 중요할까요? 이 힐링하우스의 응답, Remnant house, 세 가지 뜰 하우스의 응답은 우리 모두가 받아야 할 응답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출애굽에서 성막 중심으로 회막과 장막의 방향을 바꿨습니다. 그러면 나의 삶이 치유됩니다. 먼저 내가 살아납니다. 자, 영혼 사랑이 왜 중요할까요? 자, 절대 문제. 모든 세계가 절대 문제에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삼, 육, 십일 장에 사탄의 함정에 빠져 있고 그 틀에 걸려 있고 올무에 묶여 있습니다. 절대 문제 뭡니까? 여러분이 힘들어하는 그 친구의 절대 문제가 뭐죠? 하나님을 떠났어요. 근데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믿고 싶어도 믿을 수 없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어, 하나님에 대해 안 좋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크리스찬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건 왜 그렇다? 사단에 잡혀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먼저 세간을 강탈하기 전에 강한 자를 결박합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친구, 그 영혼을 사로잡은 사단의 권세를 여러분이 결박할 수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권세죠. 그러면 하나님의 시간표가 딱 보이고 내가 그 영혼을 품고 기도하면 그 영혼의 영적인 상태를 하나님 보여주세요. 반드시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단의 함정, 틀 올무에 묶여서 나 중심으로 사는 게, 나를 위해 사는 게 전부인 줄 알고 육신적인 것밖에 못 봐요. 영적인 거 절대 못 봐요. 사단이 허물로 딱 가리고 있죠. 그래서 올무에 묶여서, 성공이라는 올무에 묶여서 사단에게 질질질 끌려다니는 것도 모르고 영혼이 고통받고 죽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되게 이상한 친구 있죠.
왜 그럴까요? 영혼이 신, 영혼에 몸부림치는 소리예요. 그 소리에 속지 말고 하나님 자녀답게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동성애가 법적 문제는 안 될지라도 영적 문제를 가져다 주고 그 한 사람의 영적 문제가 사단이 망대를 세우잖아요. 그러면 소리 없이 세계화돼요. 자, 그래서 우리는 절대 해답이 있어요. 그 절대 해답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 영적인 문제를 치유할 수 있습니다. 이것만이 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만을 찬양하고, 그래서 예배하고, 내가 그리스도가 없다면 내가 예배하고 찬양할 이유가 있을까요? 그래서 오직 보좌의 배경만이 사람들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좌의 권사, 권세 없이는 절대로 세상을 살릴 수가 없어요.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다. 이거는 내가 하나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기도가 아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것이 유일성입니다. 이 기도 제목을 기도하는 크리스찬 얼마나 될까요? 유일성이에요. 유일성을 위해 기도하면 응답은 유일하게 오고 오직으로 오고 재창조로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완전히 치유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내가 치유받아야 돼요. 내 영혼이 살아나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기도 제목이 먼저 치유되고 나의 방향과 우선순위가 먼저 치유되어야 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것이 재창조입니다. 이전 것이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방금 전, 한 시간 전, 어제의 나 없습니다. 지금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 태어났습니다. 매 순간 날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죽노라 라고 바울이 고백했습니다. 나는 매 순간 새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 어떤 과거의 것에도 사로잡힐 필요 없고 과거는 발판이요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질문한다면 그 과거는, 나의 상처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이룰 달란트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유 없는 고통 절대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축복이 숨어있기 때문에 주는 것입니다. 절대 응답. 이 언약 잡고 있으면 절대 응답이 옵니다. 렘넌트 일곱 명과 초대교회가 받은 응답처럼 이때부터 업이 이삼칠로 바뀝니다. 어, 나의 학업의 방향이, 목표가 오직 이삼칠 세계복음화인 거예요. 내가 오늘 학교에 가는 이유가 어, 하나님께서 렘넌트 선교사로 나를 파송하셨기 때문에 가는 거죠. 우리의 경제가 오천 종족 살릴 빛의 경제로 바뀝니다. 나의 작은 용돈이 친구들의 친구들이 복음 알게 하기 위한 경제입니다. 어떤 지금 고등부 갔는데 어떤 렘넌트랑 친구를 전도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어, 전도사님이 어, 내가 기프티콘 보내줄 테니까 그걸로 결제해라 라고 할, 했는데 어, 이게 복음을 위한 거니까 자기가 사겠다는 거예요. 친구에게. 내가 복음을 위해서, 전도를 위해서 어, 냉수 한 그릇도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늘 상급이 쌓이고 하나님께서 다 배로, 백배로 갚아주시죠. 자, 어, 그래서 우리의 경제가 오천 종족 살릴 빛의 경제로 바뀝니다. 아니, 내가 복음 몰랐으면 평생 사단의 것에 심부름하면서 살 뻔했는데 그리스도께서 나를 건지셔서 내가 복음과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경제를 쓸 수 있다는 거, 빛의 경제를 쓸 수 있다는 거, 이거 엄청난 축복입니다. 자, 우리의 업은 산뜰을 만드는 업으로 바뀌게 됩니다. 나의 학교 현장도 산뜰이고 나의 가정도 산뜰이고 내가 교회를 가도 산뜰이고 우리는 산뜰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은 아가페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은요, 조건을 바라고 무엇을 바라고 하는 사랑이 아니에요. 영혼 사랑은요, 어, 하나님이 주신 마음에서 나오고 조건이 없습니다. 오히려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손해입니다. 하나님은 조건 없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 사랑이 먼저 내게 임했기 때문에 나도 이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절대 구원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렘넌트 일곱 명과 그 부모는 언약만 잡았는데 세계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그릇을 준비해야 합니다. 복음 전도를 위한 기도, 다 그릇 준비이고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응답됩니다. 자, 분명히 응답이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응답 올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서밋 될 것이기 때문에 서밋 타임을 가지고 서밋 자세를 갖추는 것입니다. 영적 서밋만 준비하면 다 따라오니까 영적인 우선순위를 절대 놓치지 않으면 됩니다. 반드시 육신적인 동기로 뭐 하잖아요. 응답이 왔잖아요. 부작용이 반드시 옵니다. 근데 내가 영적 서밋부터 누려서 따라온 응답, 불안하지도 않고 부작용도 없고 그것을 통해서 성령의 열매가 맺어집니다. 오늘 구원의 감사를 회복하고 그 속에서 내 영혼 속에서 찬양이 나오고 오늘 영혼을 품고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 품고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주간에 하나님의 역사, 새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 듣지 못하고 있는 우리 반 친구들 그리고 이삼칠 오천 종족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완전 흑암에 빠진 자들, 병든 자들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집중 서밋 타임 정리해보고 강단 메시지도 다시 한번 펼쳐보고 오늘 하루 렘넌트 선교사의 여정을 출발하겠습니다.